매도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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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매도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매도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매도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매수 진입합니다. 백만 원 수익 청산 축하합니다.
그래서 검색창에 제임스 선물 옵션을 검색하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오고 클릭한 다음에 로그인을 하고 왼쪽에 제이투 브이아이피 스파르타 메뉴를 클릭하게 되면 오른쪽 하단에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통계 검증해서 월별 수익은 어떻게 되는지 통계 검증한 자료가 이렇게 삼천 개 정도 있습니다. 이것을 보시면 이렇게 엑셀 표하고 통계 검증 자료가 있는데, 이건 어떻게 만든 거냐면 회원분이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 기법을 배우고 본인이 거래가 가능한 시작 시간부터 종료 시간까지 제가 만든 시스템과 기법에 따른 매수 매도 신호를 모두 표시하고, 이러한 매수, 매도, 손절, 수익 청산 가격은 모두 정해져 있기 때문에 과학적으로 통계 검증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되는 자리도 있을 것이고 손실되는 자리도 있을 것인데, 이것을 이렇게 한 달치 일자별로 통계 검증을 낸 이후에 엑셀표에다가 그 손익을 이렇게 옮겨 적어 보면은 한 달이 조금 안 되는 기간, 이천십팔 년 팔월부터 팔월 한 삼 주 기간 동안 약 이천만 원 정도의 수익이 꾸준히 우상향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로 가기 눌러서 또 다른 글도 이렇게 다른 기간 이천십칠 년 오월 달분을 보면 약 이 기간 또한 이렇게 삼천삼백만 원이 넘는 수익이 꾸준히 수익이 쌓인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통계적으로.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 또한 통계 검증 자료를 보면 이렇게 한 달치 검증했을 때 손실 나는 날도 있지만 손실폭이 크지 않고 수익이 더 크고 수익 나는 날도 더 많기 때문에 누적적으로 월 평균적으로 이렇게 천, 이천만 원 이상 계속해서 몇 년 동안 수익이 되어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매매기법 통계적 수익을 근거로 왼쪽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를 누르게 되면 이미 천만 원으로 이렇게 증권사 계좌를 통해서 일억 원 정도 수익을 달성한 회원도 있고 순손익이 일억 원이죠. 참고로 실시간 환전 화면과 증권사 계좌 통장 인증은 실제 계좌라는 것을 인증하는 화면이 됩니다. 이분뿐만 아니라 수익이 이렇게 몇 억대 수익을 증권사 계좌로 달성하는 회원도 있고, 그 위에 계속 보시면 한 달에 억대, 몇 천만 원 이렇게 수익을 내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한 달 기간인데 약 십만 달러니까 일억 원 정도 수익을 냈다는 것을 증권사 실계좌를 통해서 인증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든 시스템과 매매기법을 통해서 이렇게 한 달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많게는 억대 이상 수익을 내고 있는 트레이더 회원분들이 어떠한 과정으로 이 기술을 배웠냐면, 상단의 스파르타 트레이더 과정 신청 안내 메뉴를 누르시면 이렇게 정규 과정, 스파르타 과정, 프로 과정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배우는 방법은 첫 번째, 매매기법 원천기술 강의를 보고, 강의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강의가 이제 일 강, 이 강 해서 쭉 있고요. 두 번째, 담당 선생님 제자분에게 원격과 전화통화를 통해서 개인 레슨을 받는데 코칭당 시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배우고 매주 일 회에서 이 회 그리고 피드백을 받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요일과 시간에 예약제로 배우기 때문에 본인이 편한 시간에 예약해서 배울 수가 있고, 시스템 차트를 집 사무실에 모두 설치를 해드리고, 중요한 건 삼 번부터입니다. 배운 기법이 꾸준히 수익이 되는지 본인 손과 눈으로 이렇게 직접 검증해서 그 수익이 월 평균 천만 원 이상 수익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본인 스스로에게 어, 거짓말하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이렇게 검증해서 꾸준히 수익 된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면은 실전 매매에서 통계 검증 내역을 근거로 실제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게 됩니다. 그럼 과정을 좀 더 상세하게 보면 정규 과정은 두 가지 기법을 사 주간 배워서 월 육백 이상 수익이 가능하고, 브이아이피는 네 가지 기법을 팔 주간 배워서 월 이천 이상 수익이 가능한데, 가입비가 정규가 삼백삼십이고 브이아이피가 오백오십인데 보면은 가입비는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월 수익이 세 배 정도 나기 때문에 거의 다 브이아이피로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임원진분들이나 고액 자산가분들이 저에게 많이 연락하고 있습니다. 뭐 오천만 원, 일억 원, 십억 원 이상 투자자분들도 연락을 주고 계신데, 이미 지금 프로 과정에 있으신 분들은 뭐 천만 원으로 일억 이상 수익도 내고 몇억, 한 일억 정도로 시작해서 몇억 수익을 계속 쌓아가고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 시장에서 우리가 수익을 내려면 수익성, 안정성, 장기성이 매우 중요한데 이 기법을 통계 검증 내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큰 손실 없이 시장이 상승하든 하락하든 횡보를 하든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계속해서 누적 수익을 쌓을 수 있는 시스템과 기술적 근거를 확인하고 원칙 매매를 하게 되면 수익 분포가 이곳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과거에 하셨던 조금 수익 나고 많이 손실 나는 어떤 불타기라든가 손절을 안 걸고 하신다던가 어떤 도박처럼 몰빵을 하신다던가 어떤 전문가를 따라서 틱뛰기를 한다거나 단타죠. 매우 소액 단타는 수익을 이렇게 꾸준히 많이 쌓기가 힘듭니다. 수수료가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은 물려가지고 손절을 못해서 이렇게 크게 손실 보는 경우가 있으실 텐데 이런 매매 방법은 통계적으로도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하는 근거가 없기 때문에 수익을 결국에는 낼 수가 없기, 없고 이렇게 뭐 십 일, 이십 일 짜잘한 수익을 내더라도 한 방에 모든 수익을 다 손실나고 원금까지 모든 손실이 나는 아주 위험한 방법이기 때문에 그런 방법은 더 이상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이미 저를 만나서 수천만 원, 수억 원 되신 분들이 많고 제가 한 달에 만 달러 버는 사람을 백 명을 만들자고 시작한 게, 어, 지금 거의 다 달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임스를 만나서 한 달에 만 달러, 한 천만 원이 조금 넘는데 이런 수익을 내고자 하시면, 어, 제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서 월 만 달러 브이아이피 스파르타 문의 이렇게 남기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고, 한 달에 만 달러 정도 수익을 내게 되면은 본인에게도 좋고 친구나 가족에게도 좋은 일이 될 겁니다. 소고기도 좀 많이, 어, 사 먹을 수 있고 여행도 많이 다니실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저는 이런 사람들을 백 명을 만들어서 한국에 들어오는 돈이 백만 달러가 되게 할 거예요. 백만 달러. 그러면은 본인에게도 좋은 일이지만 나아가서는 나라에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는 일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임스 트레이더 그룹 사람들을 이렇게 아주 영향력 있는 사람들로 만들 것이고, 이러한 수익을 내고자 한 달에 만 달러 수익을 내고자 하는 분들은 지금 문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